안녕하세요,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오곱새를 준비했습니다. 오곱새가 뭐야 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. 오징어 곱창, 새우 전골이에요. 하도 개미집 낙곱새 노래들을 해서 제가 택배로 받아서 먹어보고 만들어 보았습니다. 대파 삼백 그램 준비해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대창 이백 그램 준비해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줍니다. 원래는 낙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집에 오징어가 있어서 오징어 이백 그램짜리 한 마리 다리와 몸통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. 고운 고춧가루 준비해서 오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비린내 잡아주는 미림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양파 이백삼십 그램 준비해서 믹서기나 강판에 갈아줍니다. 매콤하게 고운 후춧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설탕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사골 분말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사골 분말 대신 간이 가미된 시판 사골 육수 삼백 밀리리터로 대체하셔도 됩니다. 양조간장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이, 삼 일 숙성을 시켜 드시면 더 맛이 있어요. 팬에 분량의 재료들을 넣어주세요. 냉동새우 백 그램을 넣어줍니다. 당면은 오십 그램을 불려서 넣어주세요. 소스는 오 테이블스푼을 넣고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더해줍니다. 영상이 없어져서 못 담았는데요. 미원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래야 외식할 때 먹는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빼고 싶으신 분들은 빼셔도 되지만 외식의 맛을 즐기고 싶다면 넣으세요. 사골 육수로 간을 하신 분들은 맛소금이나 소고기 다시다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조미료를 듬뿍 넣는다고 맛이 나는 게 아니라 황금 비율이 있어요. 바로 여러분들이 줄 서서 먹는 그런 맛집들이 맛이 황금 비율이 맞기 때문이거든요. 저는 외식이나 배달 음식은 거의 안 먹어요. 왜냐하면 거의 실패하기 때문이에요. 장담하는데요. 여러분 제 레시피로 요리를 해신, 해 드신다면 외식을 안 하시게 될 거예요. 왜냐면 맛집보다 더 맛있으니까요. 이렇게 십 분간 강불에 물이 많이 생기지 않게 넓은 팬에 익혀주세요. 제 아이 친구가 놀러와서 저녁 식사로 대접했는데요. 집에 가면서까지 맛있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다고 해서 흐뭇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?